최근에 조지아 사태보다 훨씬 이전부터 한국 기업들은 미국 진출 과정에서 공장 건설에 필요한 기술자들의 파견과 비자 문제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제 문제가 하청업체들이 문제예요. 비자가 받기가 너무 어려워요. E4 비자를 추진하는 부분을 현실화해야 돼요.
이 문제의 심각성을 누구보다 먼저 인식한 이민법인 대양은 오랜 시간 미국 현직 의원들과 전 의원들을 직접 만나며 한국인 전용 비자, E4 비자의 필요성을 꾸준히 건의해왔습니다. 특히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영킴 하원 의원과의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E4 비자 신설의 필요성과 한국 기업들의 현장 어려움을 꾸준히 전달했습니다. 그 결과 2025년 7월 영킴 의원은 E4 비자 법안을 다시 한번 재발의하며 한국인 전용 비자 도입의 필요성을 미국 의회에서 공식적으로 재조명했습니다. 그러던 중 2025년 9월 4일 미국 조지아주 사바나의 현대차 LG에너지 솔루션 합작 공장에서 미국 당국의 대대적인 단속이 있었습니다. 합법적인 B1 방문 비자로 입국했음에도 현지 근로를 위한 비자가 아니다라는 이유로 무려 475명이 체포되었고 그 중에는 한국인 직원 46명을 포함한 250여 명의 협력사 관계자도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은 물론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사태 직후 이민법인 대양의 김지선 대표는 미국 전직 하원의원 모임 FMC 의원단을 즉시 한국으로 초청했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의원들은 기꺼이 내한의 김지선 대표의 설명을 직접 들으며 한국 기업의 비자 문제 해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곧이어 이민법인 대양 주최로 대한민국 국회에서 비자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대한민국 국회의원들과 미국 FMC 전 하원 의원, 그리고 주요 대기업 관계자들이 함께 모여 E4 비자 신설과 한국 기업의 미국 진출 문제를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현장의 어려움이 공유되고 실질적인 해법이 오가는 한미 협력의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5년 10월 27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외국 기업 전문가들이 미국 내 공장을 설립할 때 원활히 입국할 수 있도록 새로운 방안을 마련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조지아 구금 사태와 같은 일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완전히 새로운 비자 제도를 도입하고 기존 방식은 단계적으로 폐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몇 년 전부터 비자 문제로 인해 한국 기업들이 미국 현장에서 겪는 어려움을 보며 이건 반드시 바꿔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라도 미약하지만 계란으로 바위치기 하는 심정으로 미국 전 현직 하원 의원들과의 교류를 통해 수차례 미국을 오가며 이 일을 추진하는 이유는 단 하나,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서 정당하게 일하고 정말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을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앞으로도 이 길은 결코 쉽지 않겠지만 저희 이민법인 대양은 한국 기업이 미국에서 당당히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목소리를 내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여 결과로 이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과 미국이 인적 경제적으로 더욱 긴밀히 이어질 수 있도록 이민법인 대양은 계속해서 그 다리를 놓아가겠습니다.